공중나는 새를 보라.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곳간 안에 드릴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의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. 들의 백합화를 보라. 길상 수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입고만 못하였네. 아동 귀 입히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입히시지 않으랴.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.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의 하늘 아버지는 너의 쓸 것 아신다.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. 내일을 위하여서 미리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 내일 하라. 오늘 고생 족하다.